안녕하세요, 장감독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DJI Spotlight Pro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스포트라이트 프로 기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Active Track을 간략하게 알아야 되는데요. Active Track은 내가 지정한 피사체를 자동으로 following을 하면서 촬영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나 손쉽게 following 촬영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기술이죠. Spotlight Pro는 이와 비슷한데 자동으로 following을 해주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피사체를 카메라가 따라가기는 하는데 드론은 내가 조종하는 대로 자유롭게 움직여지는 거예요. 이 Spotlight Pro 기능은 DJI의 인스파이어하고 매빅 시리즈들이 갖고 있는데요. 두 가지의 Spotlight Pro 기능의 차이가 있어요. 먼저 인스파이어부터 설명을 드리면, 인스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가 옆으로 회전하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Spotlight Pro를 이용을 했을 때도 카메라가 옆으로 이동을 하면서 드론을 자유롭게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카메라가 옆으로 회전을 하면서 드론이 옆으로 가게 되면은 그냥 너무나 손쉽게 카메라가 피사체를 따라가면서 멋있는 영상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반면에 DJI 에어 시리즈들은 카메라가 옆으로 회전하지는 않기 때문에 그렇게 영상을 만들 수가 없어요. 어느 정도 한계 지점까지 가게 되면은 자동으로 POI처럼 하게 되는데요. 이는 카메라가 회전을 하지 않기 때문에 피사체를 따라가다 보면 기체가 자연적으로 회전을 하게 되면서 만들어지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인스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 앞에 FPV 카메라를 보면서 intelligent로 Spotlight Pro를 기능을 이용해서 정말로 아무렇게나 왔다 갔다 해도 멋있는 영상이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DJI 매빅 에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 옆으로 했을 때 회전만 될 뿐이지 어느 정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것들은 똑같아요. 아래서부터 위로 올라간다든지 뭐 옆으로 이동하면서 내려간다든지 뭐 대각선으로 올라간다든지 이런 기능들을 이용을 하게 되면은 Spotlight Pro 기능을 이용하는 것만으로 굉장히 손쉽게 멋있는 시네마틱한 영상을 만들 수가 있어요. 드론 조종에 능숙하신 많은 구독자분들께서는 뭐 쉽게 드론의 POI를 하면서 속도 조절도 하고 뭐 아래서 위로 올라가면서 tilt down도 하고 이렇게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으실 수 있지만, 아직 초보이시거나 연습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이 찍고는 싶은데 아직까지는 손이 안 따라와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Spotlight Pro 기능을 이용을 하면 되는데요. 이용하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바탕화면에서 내가 원하는 피사체만 손가락으로 드래그를 하게 되면은 그 피사체를 자동으로 따라가게 됩니다. 이 기능은 픽셀을 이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초록색 잔디에 내가 초록색 옷을 입고 있다 이러면 인식이 잘 안 될 수가 있는데, 제가 빨간색 옷, 흰색 옷 이렇게 좀 눈에 띄는 대비되는 옷들을 입고 있다라고 하면은 인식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쉽게 멋있는 영상을 촬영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같이 사람을 지정을 했었을 때 POI를 빠르게 돌고 느리게 돌고 이런 것들도 제가 한 손으로 드론 속도만 조절을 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이 영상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죠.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것은 제가 움직이는 것보다 드론이 회전을 하거나 이러면서 조금은 다른 반경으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드론을 육안으로 확인을 하면서 비행을 한다면 조금은 더 안전하고 멋있는 드론 취미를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스포트라이트 프로 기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것은 굉장히 간단한 이론이에요. 뭐 아래서부터 대각선으로 올라가거나 앞으로 가거나 이런 것들은 되게 간단한 건데, 여러분들께서 이 두 가지의 스틱을 조합을 하셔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좀 나만의 색다른 움직임을 하면서 스포트라이트 프로 기능을 이용해서 멋있고 시네마틱한 영상을 제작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일주일 뒤면은 신제품이 발표가 되죠. 많은 분들께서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제품이고 저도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제품이에요. 물론 저도 그것을 바로 구매해서 여러분들께 DJI Air 2S와 뭐 DJI Inspire 2, Inspire X7 등 다양하게 여러분들께 비교 영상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 컨텐츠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일주일 정도 뒤니까 가급적이면은 이제 같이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다음 주는 라이브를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신제품 발표도 같이 보고 신제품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라이브 시간은 제 유튜브 커뮤니티에 별도로 공지를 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신제품을 보면서 이런저런 뭐 제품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날 라이브에 놀러 오셔서 재미있게 같이 시청하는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 라이브를 통해서 재미있는 시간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